3월 30일 수요일 온라인으로 아침 예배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레위기 16장 23절부터 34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6장 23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 제물의 기름을 제단에서 불사를 것이요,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며 속죄제 숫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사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옷 곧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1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먼저 23절에서 25절 말씀을 보면 이제 아론은 세마포 옷을 입고 드렸던 모든 대속죄일의 제사를 마치고 옷을 갈아입은 후에 자기와 백성들을 위해 다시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여기서 번제를 드린다는 것은 온전히 태워서 없애야 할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청산하고 온전한 헌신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속죄받고 거룩한 몸 전체를 하나님께 다시 드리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일 예배를 통해 죄를 고백하고 주의 보혈로 씻음받고 용서받았다는 확신을 갖는 것은 참 중요하고 귀한 일인데, 문제는 그리고 나서 너무나 쉽게 또 죄를 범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다음 주일에 또 같은 회개를 합니다. 이것이 매주 반복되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모든 제사, 모든 예배의 결론은 모든 죄를 청산하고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께 다시 드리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26절에서 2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먼저 26절 말씀을 보면 어제 본문에서도 나왔던 아사셀 염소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설교에서는 다루지 못했는데 아사셀 염소는 뭐냐 하면 염소 하나를 뽑아서 대제사장이 그 염소의 머리 위에 안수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전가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그 염소는 미리 정해놓은 사람에 의해 광야로 보내지게 되는데요. 다시 돌아올 수 없을 만큼 접근하기 어려운 곳까지 가서 풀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그 염소는 결국 광야를 헤매다가 낭떠러지에서 죽게 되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의 모든 죄는 용서를 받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 26절에서 그 염소를 데리고 갔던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는 죄가 전가된 염소를 광야에 끌고 갔기 때문에 그 염소와의 접촉으로 인해 부정하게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는 옷을 빨고 몸을 정결케 한 후에 진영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소속된 공동체로 돌아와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27절에서도 마찬가지죠. 속죄 제물로 희생된 수소와 숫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성소에서 죄를 속하는 예식을 마치고 그것들을 진 밖으로 끌어내고 그 가죽과 살코기와 똥을 불에 태워야 한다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나서 28절에서 이것들을 태운 사람 역시도 그 과정 중에 부정하게 되었기 때문에 자기 옷을 빨고 몸을 정결케 하고 나서 공동체로 돌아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6절에서 28절 말씀을 정리해보면 모든 속죄의식과 절차에 참여했던 사람들, 죄를 대속하는 일을 감당했던 모든 사람들은 다시 자기를 정결케 하고 난 후에 공동체로 돌아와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부정한 것을 정케하는 제사에 참여했던 대제사장 아론을 비롯해서 아사셀 염소를 데리고 광야로 나갔던 사람, 모든 제물의 찌꺼기를 처리하는 사람들까지도 다시 정결케 되는 것까지가 제사의 완수라는 것입니다. 즉, 정결이란 처음부터 끝까지 정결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처음부터 끝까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 예수님 믿으면 다 착하고 겸손하고 잘 믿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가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변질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래서 제일 위험한 사람이 저와 같은 목회자들이죠. 늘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 마치 저 자신이 설교대로 살고 있다고 착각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렇게나 존경받던 목사님들이 끝을 잘못 맺는 안타까운 모습을 너무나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이것이 어떻게 그분들만의 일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의 과제인 것이죠. 교회 오래 다니면서 많은 설교를 듣게 되지만 정작 자신은 들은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서 기준과 잣대는 높아져서 자꾸만 다른 사람에게 그 잣대를 들이대며 정죄하기가 쉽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린 아이들을 보면 그 표정을 통해 감정이 다 드러나잖아요. 그러나 어른이 된다는 것, 성숙해진다는 것은 그 감정이 잘 드러나지 않고 일희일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성숙한 신앙은 기복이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고 꾸준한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처음과 끝이 한결같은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29절에서 31절 말씀을 보면 속죄일에 백성이 지켜야 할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규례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속죄일이 왜 필요한 것인가를 한번 묵상해 보기 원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소에 속죄제와 속건제 같은 제사를 통해 하나님 앞에 정결한 모습으로 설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각종 정결 규례를 지켜가면서 부정으로부터 스스로를 지켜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백성들이 조심한다 해도 부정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었습니다. 백성들에게는 그럴 만한 능력이 없었기 때문이죠. 제사장인 나답과 아비후조차도 단 한순간의 실수로 부정하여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무리 자세하게 정결 규례를 주신다 하더라도 백성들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죄와 부정의 문제를 완전하게 해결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년에 한 차례 큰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매년 이스라엘력으로 7월 10일 대속죄일에 이스라엘의 모든 죄와 부정을 깨끗게 해주신 것입니다. 대속죄일을 통해 백성들은 지난 한 해의 모든 죄와 부정을 다 해결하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이죠. 아무리 조심하고 노력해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존재로 설 수 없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속죄일의 은혜로 묵은 죄와 부정은 뒤로 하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 대속죄일의 속죄 역시 영원한 것은 아니었던 것이죠. 1년에 한 번씩 반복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벽하고 영원한 죄 대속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2절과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의 희생제사로 거룩한 백성 삼으신 우리를 영원토록 온전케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 완전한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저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구약의 백성들처럼 매해 되풀이할 필요 없이 단번에 영원한 대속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저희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29절과 31절에 그 질문에 대한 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속죄일에 백성이 지켜야 할 규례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라는 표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구약성경에 드물게 나타나는 표현인데 이사야서 58장에서도 그렇고 시편 35편에서도 그렇고 그 표현이 나오는 본문에서는 대부분 금식과 자기 성찰과 회개와 결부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속죄일에 스스로를 괴롭게 하라는 말씀은 이날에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이지만 백성들은 그날 금식하며 자신을 돌아보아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죠. 단번에 영원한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입은 저와 여러분은 매일매일이 은혜의 날이요 매일매일이 대속죄일인 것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매일매일 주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묵상하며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매일매일 십자가 앞에 나아가 죄를 자복하고 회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첫째로 모든 예배의 결론은 죄를 청산하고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께 다시 드리는 온전한 헌신의 다짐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둘째로 참된 정결은 처음부터 끝까지 정결해야 하듯이 저와 여러분 모두 처음과 끝이 한결같은 겸손하고 성숙한 신앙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완전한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되는 삶은 매일매일의 삶을 대속죄일로 여기며 십자가 은혜를 날마다 깊이 묵상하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이때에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다시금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찬양입니다. 귀로 들으셔도 좋고 따라 부르셔도 좋습니다. 함께 찬양을 나누신 후에 기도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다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주님, 우리의 불공평을 위해 목소리 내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여 우리의 목소리 높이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찾았고 광명을 얻 주 찬양합니다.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주 찬양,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우리 마지막으로 주 찬양합니다. 주 찬양, 주 찬양, 내 마음 다해 주 찬양, 주 찬양, 내 생명 다해. 오늘도 예배의 감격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매주 드리는 예배를 통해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로 주님께 다시 드리는 온전한 헌신의 다짐이 있게 하옵소서. 처음과 끝이 한결같은 겸손하고 성숙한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하고 완전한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입은 자답게 매 순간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케 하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